오, 오즈모가 왔습니다. 드디어 오즈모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오즈모가 왔기에 오즈모도 개봉을 하겠습니다. 야, 드디어 제가 영상 촬영을 하려고 새로운 짐벌을 구매를 했어요. 뽁뽁이로 잘 싸서 왔네요. 오즈모2 모바일이에요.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오즈모2 모바일. 그 스무스 4랑 오즈모2랑 고민을 하다가 지금 전화기가 제가 안드로이드고 여기 조금 이렇게 구겨져서 왔네요. 안드로이드고 그 다음에 갤럭시인데 S 시리즈는 리뷰권이 많은데 제가 지금 A9 프로를 쓰고 있는데 A9 프로가 리뷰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A9 프로에 한번 장착을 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보겠습니다.
뭐 잘 괜찮게 나왔네요. 됐고, 여기도 됐고. 여기는 본 박스 안에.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설명서가 들어있고 오즈모2 영어 버전과 한글 버전의 설명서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쨌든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놓고 짜잔 뜯으면 이렇게 지금 케이스가 있는데 약간 스폰지 같은 케이스예요. 스티로폴 같더라고요, 이거는. 오즈모2 이렇게 열리면 방부제랑 이렇게 들어있네요. 무게는 상당히 좀 가벼운 편이에요. 가벼운 편이고 이게 지금 플라스틱 같은 재질인데 그래도 일단은 가볍고 활동성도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한번 그래서 얘를 이렇게 빼면 카메라를 이제 핸드폰을 달고 여기 있는 조리개로 수평을 맞춘대요. 이렇게 무게에 맞게끔. 그래서 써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처음에 들어오면은 키면 배터리가 없네요. 얘는 배터리가 지금 없어서 충전을 좀 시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충전을 시키고 나서 한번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즈모2 개봉했습니다.
이건 뭐가 많이 달렸네. 버튼도. 짐벌이라.
조그. 자, 우리는 영화를 보러 갑니다. 캡틴 마블. 진짜 이건 진짜 같아. 잘 안 보이긴 안 보인다.
네, 무서워서.
진짜 저런 거 대박인데.
이래도 안 보이는구나.
이게 불 환하게 해주는구나. 강변 CGV로
남자 둘이서.
남자 둘이서.
가고 있습니다. 짐벌 하나 들고.
중간에 안 바뀌나 봐. 뭐 안 바뀌나? 셀카는 이거 끄고 바꿔야 되나 봐. 아, 그런가 봐. 지금
오즈모를 사갖고 시험 테스트 중인데 누가 그러던데 시험 중고나라에 이거를 올렸어.
네.
오즈모 판다고, 오즈모2 판다고 그러더니 오즈모2 사용한 거는 사서 한 번 썼는데 시험 테스트밖에 안 해봤다고 이렇게 중고나라에 누가 올렸더니 답글로 뭐라고 달린 줄 아냐?
네.
시험 테스트는 회사에서 하는 거지 네가 하는 건 아니잖냐. <laughs> 테스트를 네가 왜 하냐고. 겁나 웃겨. 저 멀리는 올림픽 대교가 보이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테크노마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규정속도 지키고 있어? 80km 딱 지키고 있어. 남자 둘이서 지금 심야영화 보러 가고 있어요. 캡틴 마블. 그게 뭔지. 엠포인트 결제해갖고 <laughs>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이, 아, 13,000원이구나. 그랬어.
둘이 13,000원이네.
근데 내가 SK 그거 포인트 썼으면은 공짜였는데 사실 그거를 내가 어떻게 하는 줄 몰라서.
분명히 혜택을 못 받아서 쓸 줄.
이게 지금 여기로 들어가야 될걸?
여기 막아놨어요.
진짜?
이렇게 자꾸 들어가니까 이렇게 막았더라고요.
그렇게 자꾸 들어가지 그럼 어떻게 자꾸 들어가? <laughs> 아, 위험해서.
위험하니까. 돌아서 저쪽으로 가라고. 저기는 오던 차들 막.
우우우우우. 동서울. 자, 테크노마트도 엄청 오랜만에 온. 고양이 잘 자고 있어. 완전 자고 있어. 진짜 같지 않냐, 이 고양이?
응. 타는 사람마다 다. 저분이 왜 길을 건너려고 하셨지?
이 두 번 클릭 버튼만 잘 이용을 해도 이 오즈모는 쓰는데 괜찮을 것 같아. 문이 열리고 저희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차장.
짜잔, 팔이 겁나 아픕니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럼 주차를.
그래, 멋있게 해야지. 마술로 팍 못 되냐 이런 거? 뒤에서 누가 땡겨줘야 되나 마술은? <laughs>